똑같이 생겼어.
똑같이 저 앵무휘집 똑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아, 빡세.
빡세. <laughs> 어디 가세요?
저는 추앙회에서 제 지분이 끝났어요.
아니에요.
1년치 다 했어.
아니에요. 아, 얼마나 반응이 뜨거웠는데요.
아니야. 아, 있잖아 여기 안에.
닮은 거. 아, 선생님. 눈이 보여, 눈이.
오, 닮았다.
선생님. 선생님도 계신데 여기? 선생님도 있어요. 선생님도 있어요. 여기. 선생님 닮은 걸.
헐.
선생님도 있어요.
닮았.
그쵸? 누가 걔 닮았어요?
전재준.
그쵸? 걔 닮았다는데 선생님?
이건 뭐야?
어? 이거 모르세요?
나 다 잃을 거야. 조용히 하세요. 사람 같다 나. 아, 말고. 아, 이거 뭐야?
아니, 사람 갖다 놔.
야, 한마디 해라, 한마디 해라.
네?
뭐 하는 거냐?
아니.
야, 뒤집어 엎어.
선생님.
야, 형 안 닮았어.
너무 닮았어.
똑같이.
아, 이건 너무 닮았어.
아니야. 희집이가 닮았어.
닮은 거 다 붙이면 되죠?
네, 다 붙여도 돼요.
처음에 바로 보자마자 뭐 이것도 진짜 닮았다, 머리까지.
왜 이리 잘생겼냐?
머리 스타일까지.
태혁이 안 보셨죠, 이거 아직?
아직 안 봤어요. 큰일 났다. 저는 앵무휘집이 더 두려워요. 혼날 것 같아요, 앵무휘집.
아니, 이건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이건 아니에요.
근데 이거 닮았어. 앵무휘집.
이건 진짜 아니야. 야.
제가 휘집이 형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휘집이 형한테 반말했어요.
그러니까 왜 여기는 형이라고 그러고 여기는 휘집아 이러고.
제 고등학교 선배거든요.
경기권 이제 고등학교 선후배니까.
고등학교
모르면 원래
어마무시했어요.
어마무시요.
지훈이한테 물어봐요.
휘집이가 그렇게 괴롭혔다고.
아, 진짜?
저는 괴롭힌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영준이가 맨날 반말한다고 했는데 막상 만나니까 지금 무서워가지고.
저는 절대 안 괴롭혀요.
아, 그래요?
이 짤의 탄생 비화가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어요.
에요.
근데 별로 좋은 그건 아니라서.
왜요?
이때 제가 기억에
진짜 닮았어.
보자마자 바로.
대전에서 에러를 두 개를 했거든요.
내가 얘기했잖아. 재혁이 형.
그게 5에 빠졌어요. 아, 막 머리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아, 막 이렇게 하면서 아, 이렇게 하고 아 하고 일단 앞에 나온 거죠. 화이팅 걸고 나왔는데 일단 그때 이제 찍힌 거죠.
아니,
스스로 만든 짤이네요, 그러면.
아니 이거는
뭐가?
아니, 감자도 그냥 하나만 해야지 이렇게 감자하면 누가 똑같다고 생각해. 감자가 아깝지 않습니까?
아, 여기 눈코입 한번 그려봐. 눈썹 이렇게 해봐. 눈썹 이렇게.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눈썹 해봐.
사람한테 감자라니.
아니, 눈썹 더 이렇게.
아니, 사람한테 감자라면 안 되지.
앵무새는 맞냐 그러면?
아, 난 이거 투표 못하겠어 이거.
아, 그래도 생물이잖아.
거부.
넌
잘 그렸죠. 생물이니까 더 그렇지. 근데 이때보다 지금 더 젊어 보인다. 형 이때 이때 21살이거든요.
고등학교 때 어마무시했어요.
이거 나중에 썰 들으러 갈게요.
아, 근데 저 진짜
들으러 갈게요 이거.
아니 저는 애들 그냥 뭐라고 많이 했는데 아니 근데 그거는 주장으로서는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래도 나름 제가 행동을 똑바로 했기 때문에 뭐라 할 자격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목지훈 선수한테 들어보고 판단할게요.
아니 지금 와서 보니까 너무 다 어린 애들인데 그때는 이제 어리다 느껴지지 않았죠. 할 수 있는데 왜 안 하지? 약간 이런 생각. 잘 이렇게 좀 했어요.
아니, 잘 포장해 드릴게요.
근데 진짜로 저는 뭐 이렇게 한 적이 없어요.
알겠습니다. 네.
민우 형 같은 주장.
방금
저는 재열이 형 오시자마자 바로 얘기했었거든요.
아. 네.
특히 옆태가 진짜 똑같아요. 재열이 형 잘생겼습니다.
잘생겼어요. 제가 성우철 강동원 넣으려다 말았어요.
아, 이건 너무했다.
너무 왜요?
재열이.
아니.
재열이 형 잘 닮았고. 아, 이건 무슨
삐집이다. 주원이 똑같이 생겼다. 이거까지 해줘요, 주원이.
잘생겨서 붙여주고. 안 닮았네, 하나도.
어?
얘가 나은데?
비순이 형도 잘생긴 하나 붙여주고.
피집이 이거 진짜 머리예요?
야,
와, 이거 진짜 닮았다, 근데.
피집이.
와, 진짜 닮았다.
맞는 하트.
세혁이 형 뭐, 왜 저거 해놨어요?
피집이 너무 닮았어.
휘집이잖아요, 저 휘집이 진짜 닮았네.
생겼다.
민호랑 재학이는 없어요. 박민우, 이재학.
옛날에 많이 들었어.
아, 진짜 닮았다고요?
사실 하트는 처음 왔을 때부터 우리가 미국에서부터 이렇게 닮았다고 얘기했었고 데이비슨 닮았네.
다 닮았어요.
아, 이게 닮았네, 생긴 게?
닮았다니까요, 진짜.
눈이 진짜 비슷해요, 눈이.
자기 거에 많이 없으면 삐져. 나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끔 정도만 붙여주고.
아니야.
솔직히
이거도 건우 닮았지.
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딱 이거 보니까 닮았네. 느낌 있네.
손석구 닮았다.
나 닮았다는 거 왜 없냐고. 나 있어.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는 사람도 있어.
하솜이요?
아니, 연예인 중에. 진짜로. 진짜로.
꽃침대
농담 아니고 나 진짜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는 사람 있어.
누구?
옛날부터 많았는데 여러 명 있는데 제일 많이 듣는 사람 한 명 있어. 제이슨.
홍민이 남편?
나 제이슨 닮았다는 소리. 아니, 농담 장난 아니야.
오, 있다.
진짜 많이 닮았어. 난 제이슨이 누군지 몰라. 제이슨이 누군데요? 외국인인 줄 알았어. 근데 이제 홍민이 남편. 야, 얘 제이슨 쳐봤어. 제이슨이야, 쓴. 제이슨이라고 쓴.
쓴이요?
쓴.
이거요?
네.
근데 형이 잘생겼죠, 너. 민우 형이 더 잘생겼죠.
아, 그럼요.
옛날에 매형 그 내가 시구 시켜주세요 해가지고 그거 뭐 매형 시구 기간 며칠 차 그거 기억나요?
네.
할 말 있어. 우리 매형 시구하고 싶대.
그거 한번 진짜 얘기해보셔야 돼요.
우리 매형 시구하고 싶대.
박건우 복귀 2일차.
나는 뭐야? 나 왜 6개야?
감자는 왜 감자야?
와. 야. 붙여줄게. 아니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사람인데 뭐 하는 거예요? 뭐야?
1등이에요 이거. 이거 뭐 상 줘요 1등하면?
1등하면 박수.
박수?
한결 선수는 뭐 닮았다는 누구 닮았다는 소리 들어본 적 없어요?
저요? 들어본 거는 존박 닮았다고 하죠.
존박이요?
와, 휘지 뭔데? 하트 진짜 잘생겼다. 이건 닮기도 했지만 잘생겨가지고.
민우 선수가 왜 재학이 형이랑 자기 없냐고.
민우 쌍수하기 전에. 민우 쌍수하기 전에 모르겠는데 지금 뭐. 민우 또 쌍수라면은 뭐 안고마술인가 뭐 그거랑 할 거거든요. 또 삐질 수 있으니까 잘 해주세요.
희집이 좀 닮았는데? 닮았네.
희집이 뭐예요?
아, 진욱이 형 왜 안 넣어주셨어요? 진욱이 형 닮은 거 있는데? 주지훈.
어?
저 세경 붙인 거 박제해주세요.
그러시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니요.
혀 많아졌네요.
아, 요즘에 판다도 있는데.
아, 그치, 찐 똑같죠? 판다. 근데 진짜 고등학교 때 더 비슷했어요. 더 진짜.
그러면 앵무가 나아요? 양파 송중기가 나아요?
왜 송중기 안 했냐고.
오, 송중기 닮았다. 형, 앵무새 닮았어요.
앵무새가 난 것 같아요.
아유, 닮았습니다. 닮았네. 송중기님과 그 너무 상대가 앵무새가 낫죠? 네, 부담스럽습니다. 굉장히. 송중기 닮았는데? 이형 지금 닮았는데? 진짜 닮았어요, 근데.
하나씩 다 붙여도 돼요?
어, 다 붙여도 돼요.
근데 이게 모양이 이렇게 돼서 그렇지.
아니, 그냥 머리털이 닮은 거 아니에요?
선배님 뭐예요?
카메라 보고 얘기하세요. 근데 이건 솔직히 하트가 더 잘생겼다. 사진으로 봤을 때.
Who looks like the most?
Hyungjun. I gotta take a picture of this.
Oh, you're putting more and more.
Dude, what is that? What's Hyungjun? What's that?
That's terrible. I'll take it. That's a compliment. I'll take it. This is a big stretch here, dude.
Yeah, that's a big
stretch. This guy looks more like Coach Hoon.
Look at the hair flowing though.
Yeah.
It's an action shot.
It's like I have makeup on.
Yeah.
All right, I'm gonna eat.
All right.
Thank you.
Yep.
Yes, thank you.